안녕하세요, 이황입니다. 어, 이 얘기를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 요즘에 제가 한 가지 좀 걱정이 되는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바로 어떤 것일까요? 맞습니다. 어, 최근 들어서 제가 어떤 프로젝트를 진행했죠? 맞아요. 티에스엘엘 테슬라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 어, 적립식으로도 투자를 해서 그리고 거치식으로도 투자를 해서 정말 감사한 수익률로 지금 전환이 되었는데요. 이번에 티에스엘엘 프로젝트를 좀 처음 같이 진행하신 분도 계실 테고 제 영상을 꾸준히 보고 계시다가 공부를 하시면서 함께 투자하신 분들도 많이 계실 것이다. 그러나 처음 투자하셔서 처음 유입돼서 수익 전환되신 분들의 비중이 좀 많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한 가지 걱정되는 부분이 이겁니다. 어떻게 보면 초심자 행운이다라고 말씀을 드릴까요? 초심자 행운. 네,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께서 초심자의 행운, 저희 좀 경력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한 번씩 다 겪으셨을 거예요. 이게 얼마나 무섭고 독이 될 수 있는지 네, 댓글로 남겨주시면 처음 하신 분들이 도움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어? 야, 이거 원래 주식 투자가 이런 거야? 이렇게만 사서 이런 식으로 하면은 야, 야 이십 퍼센트면 나, 야, 천만 원 이십 퍼센트면 이백만 원이고 일억 넣으면 이천만 원 아니야? 라고 해서 이번에는 성공할 수도 있겠지만 다음에는 이 자신감과 초심자의 행운을 가지고 두 번째에도 공포스럽지 않은 상황에서 매매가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어, 성공할 확률보다 실패할 확률도 조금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한 이유가 주식시장은요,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제로섬 게임입니다. 제로섬은요, 어, 어떤 상황에서 뭐 모든 이득의 총합이 항상 제로로 되는 상태로 돌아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최대한 매매를 줄이고 공포스러울 때 확실할 때만 매수하는 그 경험이 계속 누적돼서 쌓이다 보시면요, 어느 정도 함께 투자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매번 프로젝트 투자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아, 이럴 때만 프로젝트 적당히 들어가야지, 이 관점으로 하신 분들은 이번에 매매가 조금 쉬웠을 수도 있다. 그러나 처음 하시는 분들께서는 어? 뭐야, 테슬라 이거 공포, 공포야 뭐야? 그냥 사니까 그냥 따라 사보자. 어? 뭐야? 실적 발표 나면 수익 나잖아. 실적 발표 전에 무조건 잘 사서 하면은 수익 나는 거잖아. 라는 이 뭐랄까 어, 이 매크로일까요? 이런 게 좀 탑재돼서 다음번에도 그런 관점으로 매매하셔서 실패를 좀 보실까봐 이런 부분이 많이 걱정이 된다. 개인 투자자들마다 상황이 다릅니다. 누구는 오십만 원씩, 누구는 백만 원씩, 누구는 천만 원씩 분할 매수하셨을 거예요. 이 비중이 클수록, 초심자의 행운으로 비중이 클수록 다음번엔 손실 날 가능성도 더욱더 크다라고 저는 좀 우려가 돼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항상 겸손함이고요. 어, 절대 자만하면 자만할수록 어, 손실 볼 가능성 더욱더 높아지고, 시장은 어떤 분위기냐면요, 석기 시대부터 핵무기 때까지 다 있는 시대입니다. 즉 돌멩이 싸움부터 핵무기 버튼까지 누르는 이 엄청난 전쟁터이기 때문에 항상 겸손, 그리고 원칙, 분할 매수, 긴장의 끈을 항상 가지시고 시장을 보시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
이게 초심자 행운이 어떻게 보면 처음엔 약이 될 수 있겠는데요. 결국에는 독이 될 가능성이 높다. 네, 주변에 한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주식으로 성공했다는 사례보다 실패했다라는 사례와 이야기가 좀 더 많이 들으셨을 것 같아요. 네, 이번에 수익 전환되신 분들은 진심으로 진짜 축하드리는데 한 가지 염려가 됩니다. 초심자의 행운, 그 행운을 잘 아끼셔가지고 자만하기보다는 좀 겸손하셔가지고 시장을 바라볼 필요성이 있다. 야, 나 이번에 천만 원 투자해서 티에스엘 프로젝트 이십 퍼센트 이백만 원, 야 사백만 원, 네, 한 수익률 사십 퍼센트 되실 것 같아요. 사백만 원 봤으니까 다음에 야 오천만 원 땡겨와, 일억 땡겨와, 네, 이천만 원, 사천만 원, 일억 가자 해서 다음에 이 초심자 행운을 한 번에 다 써버리신다면 어, 조금 실패할 확률 더 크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도 올해 프로젝트를 한 손가락 안에 딱 진행을 했던 것 같아요. 한 다섯 번 정도 진행을 했던 것 같아요. 엑스엑스엘 프로젝트, 뭐 엔비디엘 프로젝트, 티에스엘엘 프로젝트 이렇게 세 번? 네, 세 번, 네 번 정도만 진행을 했습니다. 티에스엘티 프로젝트 한 네 번 한 것 같아요. 올해 매매 많이 안 했다. 진짜 공포스러울 때 잘 샀고, 테슬라 이 차트적으로 기술적으로도 봤을 때 그때 적절히 잘 들어갔고, 적절한 비중과 적립식, 거치식 병행해서 충분하게 심도 있는 공부를 통해서 항상 겸손하게 시장 대응을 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프로젝트는요, 시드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얼마 사고 얼마 하고 이런 게 절대 중요한 게 아니고요. 내 원칙대로 내가 시행할 수 있는지, 공포스러울 때 원칙대로 분할 매수할 수 있는지가 프로젝트에서 가장 중요한 의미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초심자의 행운 정말 축하드리겠지만 다음 매매하실 때 이 행운을 최대한 아끼셔서 기회가 오면은 그때도 성공적인 투자가 되셨으면 좋겠다. 이 자신감 그대로 유지하시면 좋겠지만 자신감이 자만감으로 어, 전환이 되지 않기를 바라겠다라고 걱정되는 마음에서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영상 좀 반복적으로 좀 장황하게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요. 그만큼 좀 중요하고 여러분들이 다음에 또 프로젝트 진행하실 때 수익보다 손실 볼 확률을 줄이기 위한 우려의 말씀 드렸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경제적 자유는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황입니다. 투자를 하신다면 많은 분들께서 아실만한 인베스팅닷컴 프로픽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인베스팅 프로픽은 에이아이 데이터 기반으로 정보를 제공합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 이기기 빨간 박스를 보시면 에이아이 데이터 기반으로 에스앤피 오백 수익률을 이길 수 있는 종목을 에이아이가 선정해 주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에이아이 기반 데이터로 주도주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추천 종목 엔비디아, 에스엠씨아이, 테슬라 등 이번 연도 지수를 이끈 엔비디아 같은 경우 지수가 무너지려고 하면 다시 끌어올리는 역할을 했었던 주범이었고, 실적까지 뒷받침해주게 되면서 긍정적인 영향을 주었습니다. 프로픽이란 투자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엄선된 최고 수익률의 투자 전략이고 검증된 프로 에이아이 모델을 기반한 데이터를 활용하고 있는 기능입니다. 무수히 많은 정보가 쏟아지는 이 시점에서 투자자는 올바른 내용을 판단할 줄 알아야 합니다. 하지만 올바른 판단을 하기 위해서 많은 공부와 경험이 필요합니다. 이 역할을 도와줄 수 있는 기능이 바로 프로픽이며 객관적인 판단을 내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프로 플러스 장점 중에 내가 보유한 관심 종목의 데이터를 한눈에 쏙 확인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특히 빨간 박스 보시면 종합적인 공정가치, 상승 하락률, 목표 주가 등 알기 쉽게 에이아이 데이터 수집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 테슬라 공정가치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투자자가 하나씩 정보를 찾아서 내용을 종합하는 것이 아닌 에이아이 기반 데이터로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실적 발표 후 테슬라 상승, 하락 조건 내용과 공정가치, 재무 건전성 등 일반 투자자가 찾아보기 어려운 내용을 정리된 그래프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복잡하고 어려운 내용을 종합적인 데이터로 간단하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특히 인상 깊었던 점은 애널리스트 목표치와 열두 개의 투자 모델로 객관적인 판단이 가능합니다. 투자 대가의 포트폴리오 파악 기능이 있습니다. 워렌 버핏의 포트폴리오 확인해 보겠습니다. 워렌 버핏이 보유한 종목에 대한 섹터와 개별 종목 비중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각 개별 종목별 에이아이 데이터 기반한 공정가치, 주가의 상승 여력과 목표 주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피씨 사용뿐만 아니라 인베스팅닷컴 어플로 통해서 프로에서 제공하는 속보 뉴스, 종목별 공정가치, 프로팁, 각종 데이터를 핸드폰으로도 간편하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현재 인베스팅닷컴은 일 년형 프로와 프로 플러스, 이 년형 프로와 프로 플러스 이십팔 퍼센트, 사십 퍼센트 할인 중이며 퇴계이황이 제공하는 프로 쿠폰 사용 시 이 년형 프로인 경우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할인 가능하다고 합니다. 여유가 되시는 분들께서, 객관적인 데이터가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결제를 하셔서 투자에 꼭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